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사이비 종교 공동 창업자들 대국민 사과하고 제 대가를 받아라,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이비 종교가 혼자 만들어지지 않죠. 이 공동 창업자들, 그래서 공동 이익을 나누는 이러한 자들이 있는 거죠. 역할이 다른 겁니다. 이 교주가 있고, 그리고 이 주변에 이 공동 창업자들, 공동 이익자들, 이 자들이 결국에는 이익을 나누는 구조가 돼 있다는 것입니다. 이 자들은 대국민 사과를 하고 제 대가를 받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이비 종교들이 무너질 때 보면은 사이비 종교 부역자들, 이 공동 창업자들, 그리고 공동 이익자들이 결국에는 무너지거든요. 함께 무너집니다. 그래서 사이비 종교 창업에 기여했던 일 등 공신들, 사이비 종교 이 창업에 아주 지대한 공로를 세운 공로자들 대국민 사과를 해야 한다. 그리고 제 대가를 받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 대가를 받아야 된다는 것은 처절하게 반성하고 사과하고 국민들에게 용서를 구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사이비 종교 이 공동 창업자들에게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최후의 결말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결말이 이제 가까워졌습니다. 결말이 가까워지고 있고, 그리고 내리막길을 걷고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된다. 그래서 지금도 이 사이비 종교가 탄생하기 위해서 아주 공동 창업자로서 일 등 공신으로서 기여한 자들이 아직도 반성을 하지 않고 국민에게 사과하지 않고 죄의 대가는커녕 도리어 이 반사회적인 종교를 규탄하고 있는 이러한 사람들을 공격하는 그러한 행위를 하고 있어요. 또는 방관하고 있는 겁니다. 방관하고 방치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양심의 가책을 느껴야 됩니다. 내가 사이비 종교의 공동 창업자로서 내가 얼마나 많은 이익을 누렸는가, 그리고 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사이비 종교 피해를 받지 않았는가, 이거 계속 되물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대국민 사과하고 나의 죄를 씻어야 된다. 대국민한테 용서를 구하고 이 죄를 씻기 위해서 속죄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행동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들은 행동했던 사람들 아닙니까? 사이비 종교 공동 창업자로서 행동했고 거기서 이익을 나눠 먹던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철저하게 대국민 사과와 제 대가를 반드시 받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이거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대형 유튜브 채널, 그리고 대형 방송국, 그리고 법적 조치를 통해서 반드시 반사회적인 종교가 심판받게 할 것이다. 그리고 그 심판과 더불어서 사이비 종교 공동 창업자들, 공동 이익 나눔자들, 예, 그리고 부역자들, 이 조력자들 다 파헤쳐가지고 반드시 심판을 받게 할 것이다. 그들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겪었는가. 그리고 유튜브 채널도 보면은 이 반사회적인 사이비 교주를 신격화시키는 그러한 유튜브 채널들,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가스라이팅, 심리적 지배를 하는 그러한 유튜브 채널들, 이것도 반드시 심판의 대상이고 그 운영자들, 그리고 거기서 조력한 자들 다 지금 정보를 입수하고 있습니다. 이거 분명하게 자유로운 정의로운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심판을 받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사이비 종교 공동 창업자들은 대국민 사과하고 제 대가를 반드시 속죄해라. 네, 용서를 구하고 속죄하고 이 반사회적인 종교로 인하여 피해자들이 발생되는데 이 피해자들의 피해 회복에 힘을 써가지고 자신의 죄의 죄를 용서를 구하고 그 죄를 씻어나가는 그러한 행동을 반드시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